코인 왕자입니다. 자, 오늘은 알트코인 상승을 예고를 좀 할 수 있는 내용들을 한번 살펴볼게요. 일단 이걸 어떤 자료를 만들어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제 오로지 분석으로만 좀 판단을 한 거니까 참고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기간을 좀 봐야 되는데 25년 7월이거든요. 7월부터 현재까지 뭐가 좀 되고 있냐면 시장 상황이 좋지는 않아요. 근데 이 기간 동안에 돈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무슨 돈이 모아지고 있을까요? 그러니까 이제 코인을 사고 싶은데 외부에서 코인 시장에 돈이 들어왔어요. 시장으로는 들어왔는데 아직 쓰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밀리고 있는 코인들도 있고 막 올라가는 코인들도 뒤죽박죽인데 아직 돈을 안 쓰고 있어요. 이 자금은 제가 봤을 때는 특정 고래의 자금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돈은 계속 들어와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코인을 지금 현재 막 사고 있는 거는 이 돈 액수만큼은 아니에요. 그래서 사고 있는 금액은 좀 적고 오히려 시장에 들어와서 그러니까 계좌에 들어오고 있는 돈이 많아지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밖으로 나가고 있는 돈도 제한적이에요. 그래서 팩트만 보자 그러면 지금은 계좌에 코인을 사려고 돈을 막 집어넣고 쌓아두고 있는 그런 시드가 지금 반년 이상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 모아지고 있는 돈이 이제 조만간 사용이 될 것 같아요. 네, 사용이. 자, 그러면 이제 분위기가 지금 어떠냐면 비트코인은 계속 밀리고 있고요. 오늘도 3%가 빠지고 있고 상승하는 코인들은 의외로 좀 많이 있습니다. 비트 3% 하락인데 보통 올라가는 게 한 10개만 돼도 많거든요. 근데 지금은 한 절반 이상의 코인들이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. 양봉을 주고 있습니다. 자, 왜 비트 안 따라가죠, 얘네? 얘네 뭐 다 이벤트 거리가 있나요? 다 싹 다 굉장히 많죠. 어떻게 보면 뭐 한 70% 정도가 보합 이상에서 좀 머무르고 있고, 반대로 이제 밀리고 있는 코인들도 존재하는데 많이 안 빠집니다. 정말 많이 안 빠져요. 최근에 이제 뭐 좀 시세 준 애들이나 이렇게 뭐 한 10%, 8% 빠지고 있고, 나머지 코인들 보면은 평균이 3에서 5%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밀린다고 볼 수가 없고, 그 다음에 또 다수가 이렇게 다 빠지고 있냐? 그것도 아닙니다. 그래서 약세 조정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 현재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일단 시드가 매수 자금이 생겼다는 거.
저는 이걸 고래 자금으로 보고 있고요. 왜냐면 커요. 금액대가 굉장히 높고 아주 큽니다. 개인이 모아서 이 금액을 만들 수는 없다고 난 보고 있고, 단위가 수천억 이상의 단위가 되거든요. 자세히 계산해 보진 않았는데 최소량으로 한번 잡아보니까 아무튼 네 자리 숫자입니다. 네 자리 숫자. 많으면 1조도 넘어갈 것 같아요. 조 단위 이상 될 것 같고, 두 번째는 자, 비트에 대한 저점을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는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. 강조되는 시점에서 매수 자금이 모여지고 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폭발할 수 있는 준비가 되었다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현재 그 예상하고 있는 거는 범위는 당장 오늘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사실 오늘 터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거든요. 빠르면은 이번 주에 등장할 수 있어요. 오늘 목요일인데 금, 토, 일 3일 남았잖아요. 이번 주까지. 그 3일 안에 빠르면 올 수 있고요. 늦으면 다음 주 정도가 될 수 있는데 어쨌든 뭐 길어봐야 10일 안에 벌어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매수 자금은 모아졌고, 그 다음에 비트 저점은 왔고, 코인들도 알트들도 저점이고, 그죠? 그 다음에 폭발 준비는 다 돼 있고, 사실 우리가 예시로 한번 들어볼 수 있는 거는 오늘 장중에 150%로 올라간 베라체인으로 예를 들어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얘가 사실 여기서 급등 나온 거는, 급등 나와서 여기 올라간 거는 정상적인 가격입니다. 정상적인 가격. 사실은 이제 정확한 거는 1300원에서 1400원 라인이 파는 자리예요. 더 올라갔지만 여기서 팔고 나머지는 꼬다리인데, 이 나머지는 이제 뭘로 검토를 해야 되냐? 돌파가 되었는지, 그러니까 돌파 확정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는 포인트 자리거든요. 그래서 매도한 이후에 저희도 오늘 아침에 6시 반 정도에 정리를 했습니다. 갑자기 튀어 올라가서 정리하고 나머지는 돌파가 되는지 한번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제 우리 라이브 방송 때 이런 얘기를 했었죠. 계속 코인들이 어떻게 해요? 증상이 이렇게 내려가고 있다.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포지션에서 이렇게 이제 바뀌어버리면 급성장이 되고, 그 다음에 밀린 기간이 뭐 300일 동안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100일 만에 올라갈 수 있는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다 라고 대략적으로 요약하자면 이제 이런 얘기를 좀 드렸어요. 근데 이렇게 지금 사인이 나오고 있는 코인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. 베라만 그런 게 아니고요. 다른 코인들도 많은데 여기서 한 가지 핵심 포인트가 있어요. 뭐냐면 일일이 다 계산해서 적용시키면 안 된다는 겁니다. 무슨 얘기냐면 시장에 대한 상승 포지션은 정해졌는데 일일이 다 계산하는 거예요. 어떻게? 뭐 저점이 또 깨지고 그죠? 여기서 보면 저점 이탈되고 저점이 깨졌고 뭐 반등을 못 해주고, 자, 이런 걸 이제 자꾸 계산하게 되다 보면은 현실에서 좀 많이 멀어지게끔 돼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오히려 지지선을 자꾸 깨서 내려간다고 나쁘게 볼 게 아니고 그렇게 볼 바에 차라리 추세 관점으로 놓고 보는 게 조금은 더 현명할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일단은 단기 형태의 추세라도 넘어가 줬냐 또는 근처까지 와줬냐, 이게 핵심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에서의 지지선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. 그래서 보조지표 같은 경우에도 뭐 저평가가 되고 했는데도 계속 밀리잖아요. 그 특별하게 지금 보조지표도 활용이 되고 있는 자리가 아니에요. 그래서 지금은 저번에 밀렸었던 그 기준 얘기했었잖아요. 기준가 이하로 내려왔을 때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포인트가 있는데 지금 코인들이 이걸 시도하고 있다. 그 얘뿐만이 아니고 소닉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. 그죠? 갑자기 밀렸다가 얘도 저점으로 따지면 다 깨고 내려갔거든요. 근데 이제 갑자기 거래가 왕창 들어오면서 거의 대형 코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어요. 1200에서 1300억 정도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몰리고 있습니다. 스타게이트 같은 경우에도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. 그죠? 올렸다가 다 뺐는데 깨고 내려갔는데 또다시 올리면서 거래가 들어왔어요. 자, 이상한 증상들이 막 생기고 있습니다. 물론 좀 제한적이죠. 모든 게 다 이렇게 돌아가고 있진 않은데 그래도 제가 현재 봤을 때는 3분의 1 정도는 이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. 뭔가 자기 위치를 뚫어주기 위해서 자꾸 시도를 하는 코인들이 너무 많아지고 있어서, 자, 레이어 제로도 마찬가지. 그죠? 그 다음에 최근에 생겼던 뭐 클리어풀 같은 거, 그냥 이런 거 이제 잘 봐야 되는 게, 클리어풀 같은 게 분명히 앞전 라인도 다 무너졌는데 이게 급등이 됐다가 다 빠졌잖아요. 이런 애들이 이제 무섭게 튀어 올라갑니다. 어느 정도 해소가 됐다는 거죠. 이때 이거를 잔뜩 올려놨는데, 그죠? 100% 정도 이상 올려놨는데 여기서 누군가는 매물 정리를 했다는 거예요. 그럼 다음에 올라갈 때는 굉장히 가벼워지는 구간이 되거든요, 여기가. 그래서 단순하게 맞고 밀렸다고 해서 나쁘게 볼 게 아니라 이런 거를 활용해서 alt 강세를 준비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사실 그동안에 우리가 이제 보지 못했던 알트코인, alt 수급 이쪽에 집중될 수 있다는 거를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자금 자체가 비트하고 대형 코인에 막혔습니다. 단기 반등 정도 나올 수 있어요. 얼마든지 나올 수 있고 약간의 뭐 상승 우상향이나 때로는 뭐 10%씩 올라갈 수 있는 포인트도 나오거든요. 비트코인이나 대형 코인한테. 그래도 주도할 수 있는 건 이쪽입니다.
이쪽이 거의 명확하게 지금 나와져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방금 얘기했던, 초반에 얘기했던 자금이 모아지고 있다 그랬잖아요. 돈이 모아지고 있다고. 이 모아지고 있는 쪽이 비트하고 대형 쪽이 아니고 알트 쪽 수급을 얘기하는 겁니다. 그래서 뭐 빠른 시간 안에 올지 모르겠지만 현 위치에서만 보더라도 강력하게 알트코인들의 전체 반등을 주도할 수 있는 시점이 다시 한번 등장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번에 우리가 이제 여기서 잘 봐야 되는 게 알트코인들이 적당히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이번에 이제 전체 반등을 예고한 거기 때문에 전체 상승. 그러면 이제 알트가 전체 반등이 된다 그러면은 뭐 그냥 이런 식의 반등이 나오는 거냐, 뭐 10%, 20%짜리 이런 거냐, 이게 아니고 제가 보는 알트코인들의 전체 반등 그 구조는 최근에 넘어가지 못했던 매물 돌파를 얘기하는 거거든요. 한번 시작이 됐을 때 이거를 한번 따져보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제가 이제 보고 싶은 거는 업비트로 본다 그러면 업비트에 있는 만약에 뭐 100개가 있다 코인이, 그럼 100개 중에서 과연 몇 개가 뚫렸을지를 확인하는 작업을 할 거예요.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저도 기다렸던 강세 시장을 한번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드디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얘기는 즉슨 무슨 얘기냐면 기존의 알트들이 여기를 깨고 나와서 여기를 넘어가지 못하고 있다가 뚫게 된다는 거는 아까 처음에 얘기했었던 돈 매집 중이라고 그랬잖아요. 돈이 들어오고 있다고. 이게 쓰여졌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게 밀집된 게 소형이냐 중형이냐 대형이냐 아니면 비트 쪽이냐 명확하게 구분지어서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거 반드시 준비해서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저게 시작되면 제가 녹화 방송을 통해서 어느 정도 안내를 해드리겠지만 그 포인트가 되는 시점까지 조금 더 뭐 시장이 좀 주춤하고 못 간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그냥 자체적으로 가버리든지 아니면은 자금이 쓰여지는 날 본격적인 움직임이 시작될 수 있다는 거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.